트래킹하기에 딱 좋은 날. 2022년 4월 30일 구미시 진미동 진평미래타운에서 이웃과 함께하는 마을 뒷산 트래킹이 진행되었습니다. 공동체 활성화 단체 한울타리에서 숲속 인문마을 공동체 만들기 사업의 일환으로 계획하고 준비했습니다. 참가 신청하신 주민분들이 하나 둘 모이기 시작하니 시끌벅적 사람 사는 정겨운 풍경이 펼쳐지네요. 오늘 트래킹 행사를 위해 봉사해주시는 한울타리 회원들을 소개합니다.
현장하셨습니다.
오늘 행사 진행을 맡으신 입주자 대표 회의 회장님이 행사 진행에 대해 안내해주고 계시네요.
저희 집은 내가지고 왔습니다. 2주 뒤에 여러분 5월 14일 토요일에 우리 마을 센트럴파크에서 벼룩시장 여는 거 아시죠? 예, 판매하실 분들은 게시판 홍보지 QR코드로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번 기회에 봄 집 청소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뭐 쓸데없는 텔레비전, QLED 이런 것 좀 내놓으시기 바랍니다. 어디 있어요?
팀별로 모여 팀 이름을 정하고 피켓을 꾸며 만들어 보는 시간입니다.
이름 정해보세요. 여러분 한번 가셔서
한울타리 회원이신 미미헤어 원장님께서 이용권을 협찬해 주셨어요. 오늘 각 팀을 이끌어 주실 5팀의 팀장님들에게 드렸습니다.
내가 해도 돼?
축하합니다.
왜? 고마워. 자, 진서가. 그렇지. 자.
이제 출발해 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다양한 연령층의 주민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안전하게 올라가세요. 화이팅! 온 가족이 부부, 친구 또는 혼자 참여하신 분도 계세요.
그래요. 안녕. 안전한 산행하세요. 팀장님, 조원들 잘 챙기세요. 잘 찍겠습니다. 영상입니다.
할만해요?
작년에는 아빠에게 안기거나 업혀서 오르던 아이가 쑥쑥 자라 혼자 씩씩하게 걸어서 오르는 모습을 보니 대견하네요.
안 힘들어? 네. 하준이 화이팅! 하준이 혼자 가네요. 네. <laughs>
다정하게 손을 잡고 걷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이 뒷산은 이게 물이었잖아요. 미디어 숙제가 있어야 돼요.
형님이 동생들을 잘 챙기는 모습, 서로서로 격려하며 산을 오르는 모습에 입가에 미소가 번집니다.
지금 선생님 숙제 중이에요. 하트, 하트.
누굴까요? 우리 마을의 방송인 인기스타 두 별이가 지나갑니다. 친구들이 나란히 오르며 오가는 대화를 듣고 있으니 너무 재밌어요. 왜 이렇게 힘드냐? 노는 것보다 더 힘들다. 친구의 손을 꼭 잡고 힘을 내어봅니다. 드디어 정상 쉼터에 도착해 숨을 돌리며 맛있는 간식도 먹고 가족 이웃들과 도란도란 이야기꽃을 피워요.
오, 샛별이. 이 자리 제일 좋은 자리인데. 아빠는 왜 바닥에 앉아 계시지요? <laughs>
언제 봐도 사랑스러운 우리 마을 아이들입니다.
그런.
정상에서 팀 단체 사진을 찍으며 더 돈독해지는 이웃 사이. 사진 감상해 보실까요? 숲속 좋은 공기를 마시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안전하게 하산하며 트래킹 행사를 잘 마쳤습니다. 내려가는 발걸음이 아주 가벼워요.
5월 14일 우리 마을 센트럴파크에서 열리는 벼룩시장에서 또 만나요. 가을에도 트레킹은 계속됩니다.